반갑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야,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대로 비트코인이 지금 아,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코인과 주식시장이 지금 전부 아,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한국은 새벽 시간이겠죠? 여러분들 이변하시고 나서도 깜짝 놀라실텐데, 아, 물론 또 지금 지난 한, 한 달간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멘탈이 좀 강해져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오늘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한국 시간 새벽으로 주식시장도 크게 폭락을 했고, 코인 시장도 아, 많은... 아, 하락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도 아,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laughs> 비트다우 같은 경우에는 오늘만 15%가 빠졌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코인들이 뭐한8-9% 7-8% 정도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식시장도 크게 아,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도 9%가 빠졌고 애플도 뭐4%엔비디아도4% 메타 네, 페이스북도 거의 4% 가까이 구글 3%가 빠진 상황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다우 같은 경우에 0.89% 나스닥은 2.56%가 빠지긴 했는데요 일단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어, 양전했던 걸 전부 반납을 하고 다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말씀을 드렸던 3만 600달러 부근에 어, 지, 저항선이죠 3만 600, 600달러 부근에서 저항에 부딪힌 이후로 지금 쭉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었죠 28,600과 3600이 주요 아, 지지 저항선이다. 28,600달러에서 지지를 해주고 3600달러에서 아, 저항선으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다시 꼬꾸라지는 식으로 지금 박스권이 계속 유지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28,600달러에서의 매수세와 3600달러에서의 매도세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 구간을 벗어나는 게 굉장히 어렵다. 벗어나더라도 지금 보시다시피 보신 것처럼 뚫고 나가더라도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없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었는데요. 말씀을 드린 대로 3만 600달러를 뚫지 못하고 크게 다시 어, 하락을 하고 있는. 물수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시나리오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아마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28,600달러에서 다시 반동을 해 주는 겁니다. 3600달러를 아, 깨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정류장은 28,600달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어, 지난 3주 동안 계속 어, 말이 똑같은 패턴을 보이면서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해 왔습니다. 물론 네, 어, 그저께 어, 약간 속임수 같은 움직임이 나왔죠. 3600달러라는 저항선을 강하게 깨고 지 36000달러까지 올라줬던 모습을 보여줬는데 바로 어, 되돌아가는 성장세를 반납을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아래사이도 지금 과매도 구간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스토캐스틱도 지금 아래쪽으로 다시 어, 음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트레이드 전략으로서는 28,600 달러에서 다시 매수를 잡아보는 식으로 트레이드를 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비트에서 저처럼 트레이딩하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바이비트 링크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총 550만 원 상당의 가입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고 비트코인 트레이딩을 시작을 하셔야만 550만 원 상당의 가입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모든 보너스를 받으시려면요 아래 영상에 아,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바이비트 가입 링크 통해서 가입해주시고요. you oh. 트레이딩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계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125달러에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3600달러에서 매도를 잡았었죠. 아마 28,600달러까지 빠지지 않을까? 빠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바로 쇼을를 잡았고요. 영상에도 전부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만, 보시다시피, 지금 125달러 약10% 이상의 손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28,600달러인 현재 어포지이이현재 h 권 n n 이 l box, p o 지지 t i o n p 0 s i t i o n posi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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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 s i t i o n position, p o s i 포지션이 posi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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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o 서 i t i o n posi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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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도 s i t i o 도 position, 이은 s i t i o n position, 고 o 고 i t i o n 고 o s i t i o 시 position, 6 8 어, 코인베이스도 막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많이 빠졌죠 코인베이스가 고점 대비 지금 67달러까지 거의 뭐 지금 거의 찐바닥까지 나왔던 어, 나온 모습이라고 볼수 있는데요. 일단 주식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새로운 바닥을 한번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처럼 유동성이 큰 변동성이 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뭐 7~8%씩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비트코인을 지금 숏 포지션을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28,600달러에서 현재 매도 포지션, 숏 포지션을 정리를 할 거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까지 매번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한 달에 다섯 명씩 선발을 해서 200달러에 어, 나눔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고요. 바이비트 아래 링크 통해서 가입하는 거 있지만. 하시고요 어, 일단 지금 얼마전에 어, 200달러의 상금을 아, 당첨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예, 인디아 크루치킨이라고 네, 계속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었는데요 200달러씩 이렇게 추첨을 해서 매달 나눔을 하고 있으니까 확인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프랑스에 와있고요 정말 아름다운 어, 지역에 와있습니다 지금 남부쪽에 있는 해안가 지역인데요 어, 다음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의 크립터그랬습니다 안녕히계세요 i oh. oh.